그 다음에 이제 칠 번 문제로 왔습니다. 자, 칠 번 문제는, 예, 인물에 관한 그런 문제네요. 다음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죠. 자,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인물에 대해서 당나라로 유학을 가던 중, 여기서 벌써 감 잡았겠군요. 당나라로 유학 가던 중 일체유심조, 모든 것이 전부 다 마음먹기 달렸다. 알았어요? 일체유심조. 이거 그 뭐 복덕방에 이런 데가 많이 써있죠. <laughs> 옛날 어른들이 좋아하는 말이죠. 모든 것이 마음에 따라 달렸다. 그럼 어때? 마음을 잘 써야지. 이거 글자만 걸어놓고 말이야. 마음을 개떡같이 쓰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알았어? 일체유심조니까 어때? 모든 것들을 다, 예, 모든 것들이 다 마음에 달렸으니 마음을 잘 써라. 마음 먹게 달렸다. 이런 얘기 아닌가요? 그죠? 자, 여러분, 예, 지난밤 그 갈증을 느꼈을 때 해골바가지 속에 든 물인 줄 모르고 그냥 꿀맛을 느끼면서 물을 마셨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구더기가 드글대는 해골바가지 속에 있는 물을 내가 그렇게 마셨다. 그러니 이 해골바가지에 있는 물은 변치 않았다. 중요한 것은 뭐가 변했냐? 마음이 변했다. 그래서 다 토했다. 알았어요? 그러니 중요한 것은 뭐다? 예, 마음이 중요하다. 여기서 나온 게 바로 일체유심조 아닙니까? 화엄사상을 쉽게 풀이하여 무예가를 짓고 이를 중생의 교화에 활용하였다. 여러분, 중요한 점이 바로 이런 점들이에요. 뭐냐? 화엄사상 그러면 우리가 의상을 생각하기 쉬운데 의상, 예, 의, 의상에 화엄사상이 어려워. 알겠어요? 의상도 이 어려운 화엄사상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 도표화시킨 게 바로 뭐라고? 화엄 일승 법계다라고 그랬죠? 그걸 더 쉽게 만든 게 바로 뭐야? 예, 원효가 무예가를 진 거예요. 노래로 만들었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노래로 만들어서 말이죠. 결국은 중생 교화에 활용했다. 누구라고요? 원효입니다. 원효. 특정한 교설이나 학설을 고집하지 않고 화해와 회통을 강조하였으며, 요즘이야말로 이제 화해와 회통이 중시되는 그런 시대라고 볼 수 있죠. 그래, 그래. 너무들 사람들이 많이 싸우는 것 같아요. 알았어요? 그, 그 보이지도 않는 이념 때문에 말이야. 좌빨이니 또는 뭐 보수 꼴통이니 수구 꼴통이니 하면서 말이지 너무들 싸우는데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알았어요? 싸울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무슨 보이지도 않는 이념 때문에 싸웁니까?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원효의 사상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 야, 생각해봐. 너 한국 사람이지? 너 일본 놈이 너네들 싫지? 일본 놈들이 공동의 적이지? 너네들이 그 공동의 관심사를 가지고 함께 의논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은데 너네들끼리 싸우면 되겠냐 이거야. 알았어요? 그래서 서로 같은 점 많은 것을 가지고 서로 다른 점 작은 차이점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방식을 도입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원효의 뭐라고요? 예, 원융회통사상 또는 일심사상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이렇게 선생님이 장황하게 얘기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금방 이 사람이 원효라는 것을 해골바가지 물을 통해서 금방 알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해골바가지 물이 나오지 않았지만, 아, 당나라 유학 가다가 만변에서 돌아온 사람이 바로 원효구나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늘 강조했어요. 예, 이 강의를 처음 본 사람은 모르겠지만 제 강의를 한 번이라도 들었던 사람들은 저 선생님이 강조한 게 이런 점이라는 것을 알 겁니다. 자, 우리가 원효 그러면 원효라고 외우지 말고 원효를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방식들에 익숙하자. 알았어요? 원효를 어떤 식으로 표현한다고? 예, 신라시대에 들어와서 어, 그 불교 이론을 체계한 사람이다 라면 원효야. 알겠어요? 화엄종의 교리를 신라 화엄종을 개창한 사람 그럼 누구라고? 의상. 이런 식으로 말이죠. 우리나라 역대 승려에 대한 업적을 개념적으로, 그러니까 언어적으로 풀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알겠죠? 그럼 거꾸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이런 걸 익히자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정혜쌍수를 바탕으로 철저한 수행을 강조했다. 이건 누구야? 고려승려 지눌이죠. 지눌. 여러분 지눌과 관련해서 지눌에 관련된 언어적 표현, 이거 정혜쌍수 말고 또 뭐가 있죠? 돈오점수, 정혜쌍수. 오케이. 지눌, 돈오점수, 정혜쌍수. 됐습니다. 아미타 신앙을 전파하여 불교 대중화. 아미타 신앙, 불교 대중화. 그냥 불교 대중화 그러면 의상도 여기에 해당되고 원효도 해당되지만 관음신앙을 토대로 불교를 대중화했다 그러면 누구죠? 의상이죠. 그러나 예, 아미타 신앙을 가지고 불교를 대중화했다 그러면 꼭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반드시 이런 표현은 원효에만 적용되는 그런 설명입니다. 알겠어요? 선생님 이걸 뭐라고? 전형적인 언어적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원효에 관련된 내용이군요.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네요. 정답 아닌 것들 알아둬야 되겠죠. 인도 주변 국가를 순례한 후에 왕호 천축조를 지었다. 여러분 삼척동자도 아는 누구는 누구야? 혜초입니다. 혜초. 이론의 연마와 실천을 아울러 강조하는 교관겸수, 예, 교관겸수, 요건 뭐죠? 예, 의천이죠. 고려전기의 의천. 그래서 교관겸수 또는 뭐라고? 내외겸전. 마찬가지죠. 이론과, 알겠어요? 교가 이론입니다. 교. 교종에서 중시하는 게 바로 이 텍스트 경전이죠. 불교 경전이나 불교 이론이죠. 그 다음에 관은 뭐냐? 지관, 실천이야, 실천. 알겠어요? 깨달음. 알겠죠? 그래서 교관 겸수를 제창한 사람은 의천이다. 화엄 일승 법계도 이거 누구라고 그랬죠? 예, 의상입니다. 의상. 웬만한 스님들 다 나왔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문제 풀면서, 예, 여러분들이 이런 언어적 표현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알겠어요? 공부를 한다는 게 바로, 공부를 한다는 게 다름 아니야. 혼란스러운 머릿속을 깔끔하게 체계적으로 알아먹기 쉽게 정리해 놓은 게 바로 공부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혼돈과 무질서를 질서 있게 만드는 것. 내 머릿속의 지식을 혼돈과 무질서로부터 질서를 바로잡는 것. 이게 바로 공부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원효 그러면 아 이렇게 표현하면 원효다. 의상 그러면 예, 이렇게 표현하면 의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으면 표현이 바뀌더라도 알겠죠? 금방 이해할 수 있겠죠? 오케이, 넘어가겠어요.